드디어 데칼 작업입니다. 사실은 음, 저 원래는 이 흑염소를 할 생각이 없었습니다. 범블비라고 불리는 호박벌이죠. 그 마킹을 붙일 생각이었는데 조금 좀 작업을 하다가 심경의 변화가 생겨서 음, 최종적으로 이 브이엠에이 이일사 블랙십을 작업하는 걸로 마음을 바꾸고 어, 데칼을 붙였습니다. 데칼을 붙이는 요령은 뭐 제가 실시간으로도 한번 또 다뤘지만 뭐 특히 현용기 같은 경우에는 붙이고 체크를 잘 해가면서 붙이는 게 좋은데, 또 이, 이 정도 수준은 그렇게 아직 많은 축에 끼이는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었고요. 특히나 어, 좀, 어, 데칼 일부분이 절단이 되어 있는 부분과 그리고 지금 영상에 보시는 저 꼬리, 수직 꼬리 날개에 저기 별 모양 데칼을 붙이는 부분이 좀 까다롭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날개 위에 미군 라운테를 붙이는 게 상당히 까다로운데요. 일단은 뭐 데칼 연화제라든지 데칼 접착제로 최대한 밀착이 될 수 있게끔 면봉으로 잘 최대한 붙이고, 일부분 뭐 데칼이 찢어지거나 하는 부분이 발생하는데 저 부분은 나중에 뭐 웨더링이라든지 또 부분 세필 도색으로 채워 놓는 방식으로 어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데칼까지 다 붙였고요. 데칼을 잘 말린 후에 다음 작업으로 진행하겠습니다.